여러분, 혹시 요즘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전에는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끄떡 없었는데 요즘은 조금만 움직여도 몸이 무겁고 쉽게 지치는 것 같다고 느껴지신 적 있으신가요? 또 새로 나온 스마트폰이나 앱을 볼 때 이걸 배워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게 되신 적 있나요? 사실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우리 나이가 되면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변화죠. 하지만 최근 시니어 세대에서는 이런 변화에 주저하지 않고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삶을 바꾸려는 움직임이 커지고 있습니다. 바로 액티브 시니어라고 불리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입니다. 은퇴 후에도 여전히 활발하게 활동하고 건강을 챙기며 새로운 기술도 두려워하지 않는 시니어들, 그분들이 바로 새로운 시대의 주인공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액티브 시니어가 되기 위해 알아야 할 2025년 최신 건강과 생활 트렌드, 그리고 구체적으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소개할 내용은 하루 5분만 투자해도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것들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건강하게 더 오래, 더 즐겁게 살아가는 방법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시작해볼까요? 우선 많은 시니어분들이 공감하실 첫 번째 고민은 바로 건강입니다. 나이가 들면 예전처럼 몸이 쉽게 회복되지 않고 작은 통증에도 불편함이 커집니다. 하지만 건강관리 방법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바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첫 단계는 가벼운 운동을 습관화하는 것입니다. 하루 30분만 걷기나 스트레칭을 하셔도 몸은 분명 달라집니다. 중요한 것은 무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10분 정도부터 시작해서 점차 시간을 늘려가세요. 실제로 67세 이정숙 씨는 아침마다 15분씩 걷기를 시작한 지 2달 만에 혈압이 안정되고 허리 통증이 줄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일상생활이 훨씬 편해졌다고 하네요. 걷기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운동이니 오늘 저녁이라도 바로 시작해보세요. 두 번째 단계는 식습관입니다. 사실 건강한 식단 관리가 운동만큼이나 중요하죠. 특히 60대 이후에는 대사 속도가 느려지고 체중 조절이 어려워지며 근육량이 줄어들기 쉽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고 채소와 과일을 자주 먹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두부, 계란, 생선 같은 단백질 식품은 근육 유지에 좋고 다양한 색깔의 채소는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반대로 가공식품과 지나친 염분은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70세 박영호 씨는 고혈압 때문에 식단을 바꾼 후 몸이 한결 가벼워졌고 혈압약 복용량도 줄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식습관은 단순한 체중 관리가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정신 건강입니다. 몸만 건강하다고 해서 행복한 것은 아니죠. 마음이 편안해야 진짜 건강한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매일 10분 명상을 하거나 감사 일기를 쓰는 사람은 스트레스가 30% 이상 줄어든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68세 최순영 씨는 매일 아침 명상과 간단한 호흡법을 통해 마음을 다스린 결과 불면증이 사라지고 기분도 훨씬 좋아졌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하루 10분만이라도 명상이나 독서를 하며 자신에게 집중해 보세요. 단순한 습관 변화만으로도 마음 건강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주목할 부분은 여가 생활입니다. 예전에는 은퇴하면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졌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2025년 현재 시니어 트렌드는 여가를 즐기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특히 취미 활동이나 여행, 봉사활동 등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텃밭 가꾸기는 최근 시니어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취미 중 하나입니다. 식물을 키우면서 마음이 치유되고 소소한 성취감도 느낄 수 있죠. 또 요즘은 국내 여행뿐 아니라 해외여행을 즐기는 시니어들도 많습니다. 스마트폰 하나로 항공권 예약부터 숙소 예약까지 손쉽게 할 수 있으니 디지털 기기만 조금 익숙해지면 훨씬 편하게 여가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72세 김정자 씨는 스마트폰 앱을 배운 뒤 친구들과 제주도 여행을 다녀왔는데 내가 이렇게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는 줄 몰랐다며 즐거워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경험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부분은 디지털 활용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스마트폰이나 앱 사용을 어려워하시는데요. 조금만 배워두면 생활이 훨씬 편리해집니다. 예를 들어 병원 예약, 금융 업무, 쇼핑, 심지어 취미 활동까지 대부분의 서비스가 디지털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복잡해 보여도 기초적인 부분만 익히면 됩니다. 실제로 시니어 전용 스마트폰 강좌를 들어본 분들은 생각보다 쉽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최근 한 조사에 따르면 스마트폰 사용에 익숙한 시니어는 그렇지 않은 시니어보다 사회활동 참여도가 20% 이상 높다고 합니다. 그만큼 삶의 질이 달라지는 거죠. 디지털 활용 능력을 조금씩 키워가시면 정보에서 뒤처지지 않고 더 편리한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께서 바로 시작하실 수 있도록 세 단계 실천 계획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매일 30분 건강을 위한 시간을 확보하세요. 가벼운 걷기든 스트레칭이든 무엇이든 괜찮습니다. 둘째, 식단을 점검하고 조금씩 바꿔보세요. 가공식품을 줄이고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 구성해보세요. 셋째, 하루 10분 마음 관리 시간을 갖고 새로운 취미나 디지털 활용법을 배워보세요. 이렇게 세 가지를 실천하면 몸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고 결국 삶 전체가 달라집니다. 실제로 이런 작은 변화로 인생이 달라진 분들이 많습니다. 65세 이화순 씨는 걷기와 명상을 시작한 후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오고 마음이 한결 편안해졌다고 합니다. 또 스마트폰 사용법을 익힌 후에는 친구들과 더 자주 연락하고 온라인으로 취미 모임에도 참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삶이 훨씬 풍요로워졌다고 하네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낯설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차근차근 해보시면 어느새 익숙해져 있을 겁니다. 오늘 내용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째, 건강을 위해 가벼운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세요. 둘째, 여가 활동을 적극적으로 즐기며 새로운 취미를 찾아보세요. 셋째, 디지털 활용 능력을 조금씩 익혀 삶을 더 편리하게 만드세요. 이 세 가지가 여러분을 액티브 시니어로 만들어줄 핵심 요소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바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5분만 투자해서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분명 내일은 더 건강하고 즐겁고 편리한 삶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시청자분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인생을 응원하는 유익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함께 더 건강하고 더 즐거운 미래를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